이번 추수감사절에는 도저히 감사할 게 없다는 소리가 있사옵니다. 먹고 살기 힘든 애 10명, 과일 가져오기 힘든 애 20명, 학교 다니기 힘든 애 3명이 있사옵니다. 이번 추수감사 예배는 안 하는 것이 어떨까 합니다.
그거 좋은 생각이십니다.
경의 뜻대로 하시오.
그럼 추수감사 예배 대신 위로축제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수감사 예배조차 안 하면 감사가 완전히 사라질 터인데.
대감, 이 교회가 있는 것이 누구의 덕이옵니까? 사람이 있어야지 교회도 있는 법. 감사하지 못한 한이 있더라도 사람들 마음을 위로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사료되옵니다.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윤허하여 주시옵소서.
경의 뜻대로 하시오.
다음은 위로축제에 사용될 선물 품목입니다. 삼성 셰프 컬렉션 냉장고 1대, 에코스 1대.
적당히들 하시오. 적당히들!
도대체 이 교회가 누구의 교회요? 뭐라? 감사하지 않아도 된다고? 그리 사람들이 좋으면 예배하지 말고 꽃놀이나 다니시오!
전하!
부끄러운 줄 아시오! 좋소. 형들의 뜻을 받들어 위로 축제를 열겠소. 허나 나는 감사 설교를 할 것이오. 전도사는 적으라.
예이.
비록 사람들이 두려워 위로 축제를 드리나 짐은 감사 예배를 드리기 원한다. 부디 과일 2개씩 교회로 가져오기를 소원한다.
전하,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감사 설교를 하신다니요.
대체 그깟 어려운 시기가 뭐요? 대체 뭐길래 이 교회 백성에게 감사 예배조차 드리지 못하게 하는 것이요? 임금이라면, 백성이 지압이라 부르는 왕이라면 빼앗고 훔치고 빌어먹을지언정 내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되겠소. 그대들이 죽고 못 사는 위로 축제보다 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것이 내게 열갑절, 백갑절도 소중하오.
먹고 살기 힘든 애 10명, 과일 가져오기 힘든 애 20명.
자, 다시. 시작.
적당히들 하시오.
아니, 아니요.
적당히들.
표정이 안 나.